안녕하십니까. 이제 가짜사나이 사기, 사기 그 여러 가지 방영이라기보다는 좀 여러 가지 공지 같은 거를 알려드릴까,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. 일단은 여러분들은 아마 영상을 보시면 아마 가짜사나이 사기 중 교육생이랑 교관 아마 다 알고 있을 텐데, 어, 뭐를 까먹으신 분들도 원래는 영상을 찾아보면 되는데 특별히 영상을 이렇게 다시 한번 더 올려서 복습이라는 것처럼 좀 다시 한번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찾아뵙습니다. 일단은 교육생은 두 명이 있고, 일단 첫 번째 일 번 교육생은 이제, 이제 우설이라는 이제 교육생입니다. 나이는 지금 칠 세, 아니 칠 세고 일곱 살, 일곱 살이고 지금 음, 방영 중이고, 그리고 뭐 유치원 다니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이 번 교육생은 지금은 이 번 교육생이 있겠지만, 영상이 있겠지만 이제 출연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소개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 번 교육생 이제 우도수, 이제 좀 나이 한 사십 대 초반이고, 그다음에 일을 다니고 있고 방역 중입니다. 그리고 교관진은 다 아시겠지만 교육생도 다 아실 거고, 교관진은 저 우민재 교관이고요. 우교관이고, 뭐 별명 짧게 부르면 우교관이라 하고 교관진이라고 부르고, 이제 교관으로서 이렇게 가르치고 교육을 하고, 좀 지금 이제 이 방역 이거를 한 이, 계획을 한, 한 이유는 지금, 지금 시대에서도 저도 포함을 해서 핸드폰을 많이 봅니다. 핸드폰 때문에 저도 많이 보지만, 그래서 저도 핸드폰을 조금이라도 빠져나오기 위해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기 전까지는 좀 빠-, 빠져나와 보자. 그걸로 이 번 교육생, 일 번 교육생 핸드폰을, 핸드폰만 안 보고 목적을 알려드렸습니다. 다음에는 또 다른 에피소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.